당뇨병을 관리하고 건강한 식사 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를 위한 영양 솔루션 중 하나는 과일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과일은 종류에 따라 당도가 다를 수 있으므로 몇 가지 조심스러운 선택이 필요합니다. 아래에서는 당뇨 환자가 먹기에 좋은 과일을 및 안 좋은 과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먹기 좋은 과일입니다. 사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낮은 지아이 지수를 가진 과일 중 하나입니다. 식이섬유는 혈당을 안정화하고 소화를 지원합니다. 또한 사과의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배는 당도가 낮고 과당을 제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와 비타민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배에는 소화를 개선하고 혈당을 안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물이 풍부하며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포화 지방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의 식이섬유는 혈당을 안정화하고 소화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딸기는 당도가 낮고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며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렌지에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당도가 중간 수준이라는 점에서 당뇨 환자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혈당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과일을 섭취할 때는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는 혈당 수준을 모니터링하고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의하여 올바른 식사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신선한 과일을 선호하고 과일 주스나 과일 음료보다는 실제 과일을 먹는 것이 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당뇨병을 관리하는 것은 중요한 일이며 올바른 식단 선택이 큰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어떤 과일은 당뇨병 환자에게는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당도가 높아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탄수화물이 함유되어 있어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칼로리가 높아서 과다 섭취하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건포도는 높은 당도를 보여 혈당 수치를 빠르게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건포도는 물이 거의 없어서 식이섬유와 함께 물을 섭취하지 않으면 혈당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과다한 건포도 섭취는 과다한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어 체중 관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체리는 당도가 높아서 혈당을 빠르게 올라가게 됩니다. 또한 낮은 양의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혈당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체리에는 과당이 함유되어 있어 너무 많이 섭취하면 혈당 수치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망고는 당도가 높아 혈당 수치를 빠르게 올릴 수 있으며 과다한 섭취는 혈당 관리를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망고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인 브로멜린이 함유되어 있어 단당 흡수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고칼로리 함량으로 망고를 과다하게 섭취하면 체중 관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파인애플은 당도가 높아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높일 수 있습니다. 파인애플에는 소화를 돕는 브로멜린 효소가 함유되어 있어 단당 흡수를 더 빠르게 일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파인애플 섭취는 소화 어려움을 일으킬 수 있으며 소화 문제가 당뇨 환자에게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당도가 높은 과일을 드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서 혈당 관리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는 이러한 과일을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나 과일을 완전히 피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양과 다른 혈당 안정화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의사나 영양사와 상의하여 개별적인 식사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